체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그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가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자, 앉으십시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큰 잔치 비유라는 제목을, 소제목을 갖고 있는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왜 큰 잔치라고 부르냐 하면 이것은 분명히 새 시대를 여는 현관문처럼 하늘나라 차원에서 열리는 잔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큰 잔치는 이 잔치 후에 다시는 참석할 기회가 없는 마지막 잔치를 뜻하기도 합니다. 현 세상의 마지막을 장식하면서 동시에 오는 세상으로 들어가는 현관문과 같은 잔치가 바로 이 큰 잔치의 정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천국을 설명하시면서 잔치라는 이런 도구로 비유로서 예화를 말씀하신 적이 복음서에 여러 번 나옵니다. 메시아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만이 그 잔치에 동참하는 방법이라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가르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잔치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옛날부터 말이죠. 큰 도시나 큰 마을에 거렁뱅이들이 늘 있었습니다. 이 거지들은, 이 거렁뱅이들은 언제나 귀를 쫑긋하게 세우고 있죠. 어떤 곳에 귀를 쫑긋 세웁니까? 아, 어느 대감집에 어, 누구 진사댁에 잔치가 벌어졌대요. 뭐, 환갑 잔치예요. 무슨 결혼 잔치입니다. 뭐 이런 거. 이런 잔치라는 그 소식을 듣기 위해서 귀를 쫑긋하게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에 굶주리고 소외된 자들에게는 이러한 잔치라는 이야기는 너무도 기쁜 소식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우리가 큰 잔치 비유에서 보는 이 말씀은, 이 잔치는 소외된 자들이건 소외받지 않은 자들이건 주류에 있건 비주류에 있건 중심부에 있는 사람이건 아니면 변두리에 사는 사람이건 모두에게 다가올 마지막 잔치를 의미합니다. 이 시간은 모두에게 닥쳐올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큰 잔치는 예로부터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음식도 많이 필요하고 그 음식 때문에 시간도 많이 필요합니다. 많은 종들이 아주 많은 노동을 해야 잔치를 준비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잔치를 준비하는 이 잔치가 큰 잔치라고 부르는 이유는 단순히 이, 이, 저 뭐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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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잔치의 크기, 잔치를 초대하는 사람들의 많음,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것 잔치를 주도하는, 주최하는 잔치를 베푸는 사람이 얼마나 큰 사람인지도 나타내는 잔치입니다. 그래서 큰 잔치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것은 이 잔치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앉아서 먹을 수 있을 만큼 큰 잔치이기 때문에 큰 잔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긴 시간 동안 당신의 종들을 보내서 이 큰 잔치를 여러분과 우리를, 저를 위해서 준비해 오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잔치에 초대받았는지, 이 잔치의 자리, 자리에 앉아서 지금 앉아서 하늘의 떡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자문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곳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큰 잔치의 자리에 앉아서 함께 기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앞에 선행돼서 나오는 구절들과 따로 떨어져서 따로 떨어져 있는 정황 속에 있는 구절이 아닙니다. 앞에 있는 일 절부터 지금 십사 절까지의 내용이 쭉 이어져 오고 나서 지금 십오 절, 십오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오히려 일 절의 내용에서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는 시리즈, 시리즈물처럼 연속물처럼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몇 구절을 찾아보사 같이 읽어보면서 그 이 오늘 큰 잔치의 주요 인물과 배경 인물들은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이 잔치에 나오는 첫 번째 질문을 하는 이 바리새인이 어떤 속셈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십오 절 말씀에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시작되고 있죠. 자, 이 함께 먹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 속셈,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일 절에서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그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이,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이 구절들을 통해서 보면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초대받은 율법 교사들이 있었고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십오 절에 예수님께, 예수님께 질문과 같은 비슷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거였어요. 바로 그것이 동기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주신 비유가 큰 잔치 비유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본 것은, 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초대받은 예수님과 그리고 초대자인 바리새인 지도자들, 지도자, 그리고 그 바리새인 지도자가 초대한 다른 바리새인들, 그리고 율법 교사들, 이 사람 간에 양간에 딱 갈라져서 예수님과 저쪽 많은 무리들의 사람들, 이렇게 해서 긴장감이 흐르고 있어요. 굉장히 큰 긴장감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본 것처럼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라고 써 있죠. 그들이 엿보았다라고 쓴 겁니다. 그 말은 예수님께서 행동이나 어떤 말에서 꼬투리 잡을 것을 눈에 불을 켜고 쳐다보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꼬투리를 잡아내기 위해서 아마도 그 수종병 든 사람을 미리 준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의도적으로. 왜냐하면 이날은 안식일이었거든요. 안식일에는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교사들은 어떻게 믿고 있었냐면 그 어떤 노동도 해서는 안 되는 거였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조차도 노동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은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침을 받아왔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다르게 가르치시는 분이었거든요. 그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거를 꼬투리 잡아서 탁 예수님을 모함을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수종병이라고 하는 것은 몸의 체액이 어느 한 부분에 관절 밑에 다리라든가 팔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이 체액이 꽉 차가지고 이 부피가 커지는 병이에요. 그리고 가끔 많이 보셨죠? 영국 사람들 할머니들 이렇게 예, 다리가 굉장히 코끼리 다리처럼 코끼리, 이렇게 제가 멸시하는 언어는 아니에요. 그렇게 보통 코끼리 다리라고 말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걸 수종병이에요. 그 병든 자를 예수님 앞에 갖다 놓고 있어요. 이미. 왜요? 네, 갈고리로 사-, 쓰려고. 모함을 하기 위해서. 음, 고쳐주기만 해봐라. 내가 딱 걸어서 안식일을 범한 랍비라고 딱 걸어서 모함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자, 여기서 안식일 규례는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이 그날이 안식일이었고, 그리고 안식일은 율법의 꽃이에요. 그러니까 모세 율법의 꽃, 제사라고, 제사 면에서의 율법, 율법의 꽃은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대제사장이 그 피를 갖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귀한 꽃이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practice하는, 실용적으로 매일매일 할 수 있는 하는 율법의 꽃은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어떻게 이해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판가름의 척도예요. 자, 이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안식일은 굉장히 stubborn하고 굉장히 strict했죠. 그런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런 걸 알고 계시면서 도리어 의중을 파악하고 안식일 규례에 대해 이렇게 물으십니다. 삼 절과 오 절에 물어보시죠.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쳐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죠. 사람들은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고쳐주면 안 된다 그러면 자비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고쳐줘도 된다 그러면 자기들이 생각한, 자기들이 신봉하고 있던 규례로 지켰던 그 규례를 범하는 일이 되니까 자기가 속했던 그 스쿨이죠. 자기 학파에서 그 뭐죠? 이 출교를 당할 것이 뻔하니까 대답을 못하고 잠잠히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칠 절부터 십일 절 얘기는 아마도 이 사람은 예수님이 자기의 지도자들, 지도자와 동료들을 꿀벙어리처럼 만들어 버린 일에 대해서 이 사람은 그 사람들의 그 지도자와 초대자 있죠. 초대자와 같이 있었던 바리새인 동료들의 위신을 조금 살려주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그게 칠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호의를 되갚을 수 없는 계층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을 초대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너희들에게 하늘나라의 보상이 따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마도 식사 자리에서 거창하게 복을 선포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은 아마도 예수를 그 초대한 바리새인 지도자가 하늘의 복을 받을 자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가난한 랍비였고, 그러니까 되갚지도 못할 것이고, 그리고 이리저리 선교 여행을 다니니 갚을 기회도 못 찾을 것을 뻔하니, 이 바리새인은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바로 이 예수를 그 예수님이 말하고 있는 가난한 자, 그 잔치를 다시 열어서 그 사람에게 되갚을 수 없는 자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 우리나라 말에는 이 어순이 이게 도치가 돼 있어요. 원래는 복되도다. 여러분들은 참으로 복됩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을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이 우리나라 말에는 이 어순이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대로 읽으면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내가 반, 내가 정말로 백 퍼센트 확실하게 압니다. 여러분들은 하늘나라에서 그 식탁을 함께 먹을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인간의, 인간의, 인간의 언어에서 하나님의 지고한 복, 가장 큰, 가장 그보다 더 높은 복이 없는 그 복을 선포하는 방식을 예로부터 신탁이라고 불러왔습니다. 신탁, 정말 처음 들어보신 분 많이 있을, 있을 거예요. 강복, 그러니까 복을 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그 신탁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하나님의 그 복을 주시는 권세를 이 복을 비는 자가 그 권세를 냅다 쓰는 거예요. 확 직접적으로. 그래서 신탁보다 더 높은, 더 강한 형태의 언어 형태의 복을 비는 것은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일어나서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하는 얘기예요? 그 같이 있는 동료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자기를 초대한 지도자, 바리새인 지도자와 그 지도자가 함께 초대했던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야, 당신들은 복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잔치의 자리에 참여해서 같이 지금 우리가 떡을 떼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하늘나라에서도 그 떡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십사 절에 그 이야기가 나와요. 왜 이 바리새인이 그렇게 신탁의 언어를 써가면서 복을 빌고 있는지 십사 절 말씀에 써 있어요. 십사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너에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자, 이게 뭡니까? 여기서 의인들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바리새인들은 자기를, 자기들을 의인이라, 의인의, 의인의 계층에 뒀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도 여전히 부르는 말 중에 유대인들 그 저 까만 모자 쓰고 머리 이렇게 구렛나루 막 기르고 뒤로 이렇게 보면 버스 탈 때 종종 펭귄처럼 말이죠. 쭈르르 그냥 따라오는 거 보신 적 에, 없을 수 있죠. 예, 이해합니다. 한번 유튜브로 찾아보시면 사진 보면 많아요. 쭈르르 따라옵니다. 다 똑같은 복장을 입어요. 그 사람들을 뭐라, 스스로를 뭐라 부르냐면 하시딤이라고 불러요. 하시딤이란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의로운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자들, 의로운 자들. 지금 바리새인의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옷을, 옷도 입고 다른 사람들과 분리해서 다른 생활을 살아요. 자, 이 사람들이 그렇게 했듯이.